오십견 지금 그 운동법을 여기서 얘기해 주시긴 너무 길어지겠죠?
그거는 얘기해 줄 수가 없죠.
아, 이거 영업 비밀이다.
아, 그렇죠.
아.
내 개인적인 생각이면 우선 말씀드릴게요. 오십견이 어려워요. 오십견이라는 거는 실질적으로 우리가 동결견, 그러니까 frozen 됐다, 아니면 adhesive capsulitis, 유착성 관절낭염이라고 하죠. 결국 염증을 치료해 주는 거예요. 우리가 회전근개 파열은 파열을 봉합해 주면 끝나잖아요. 근데 유착성 관절낭염은 관절낭에 염증이 있는 거를 없애주는 거예요. 그럼 염증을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주사, 약물, 운동, 수술, 뭐 1박 2일 풀어주는 거 여러 가지가 있죠. 이거는 정답은 없어요. 근데 저는 선호하는 것은 수술은 아니에요. 제가 제일 선호하는 우선 주사치료 2번, 그래서 맥시멈 3번 이면 보통 끝나요. 단 힘줄이 괜찮을 때가 전제가 되는 거죠. 우리가 회전근개 파열이 동반되어 있지 않는 오십견 치료는 저는 우선 기본적으로 100명 중에 98명은 운동하고 주사로 풀어요. 본인의 의지만 있다면 한 6주 정도면 충분히 돼요. 그러니까 저를 한 외래에서 한 3번에서 6번 정도 만나면 보통은 웬만하면 다 풀립니다. 단 나이가 <laughs> 많으시면 안 돼요. 50대에 많이 생기잖아요. 40대에서 60대 초반까지 회전근개 파열이 없는 단순 오십견에서는 주사를 한 3번 정도 맞고 총 6번 정도 운동 제가 알려드리고 해보면 거의 다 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런 1박 2일이든 이런 거를 별로 선호하진 않고 우선 운동치료를 하고요. 만약에 이게 안 된다, 너무 타이트해서 못 올리시거나 운동을 하는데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환자들을 처음부터 수술하자고 해도 하질 않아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죠. 그럼 우리가 1, 2주 동안 주사 한 2번 잘 맞아보고 운동을 열심히 해서 각도를 풀어보자. 근데 2주 뒤에 통증은 50% 좋아졌는데 각도가 그대로다. 그러면 그런 경우에 다시 오십견이 오거든요. 거의 대부분은. 그렇기 때문에 제가 2주 뒤에 수술을 잡아줍니다. 2주 뒤에 수술을 해서 2주까지 운동을 열심히 하다가 안 되면 2주 뒤에 수술을 하든 풀어주든. 만약에 우리가 2두가 안 좋아요. 앞쪽에 있는 2두의 힘줄이 안 좋아요. 그리고 견갑 하건이 좀 안 좋아요. 그리고 위쪽에 있는 우리가 충돌증후군도 같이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내시경으로 조금 다듬어 주는 게 좀 좋을 수 있고요. 우선은 저는 그거를 저도 합니다. 제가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제가 브리지망 자체를 할 때는 뭐가 단점이냐면 우선 첫 번째는 비용이 비싸요. 그리고 브리지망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힘줄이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수술 전 MRI 찍어서 우선 힘줄이 괜찮다는 거를 봐야만 저는 브리지망을 합니다. 단순 브리지망 할 때는 MRI를 꼭 촬영을 해서 내가 봤을 때는 얘가 다른 조직이 다칠 가능성이 별로 없다 할 경우에는 우리가 매뉴얼하게 브리지망을 해주는 거고, 고령일 경우에는 뭐 뼈가 골절되는 단점도 있지만 그런 걸 당연히 고려해서 이제 브리지망을 하는 거죠. 근데 이게 주사를 2번, 3번 맞고 운동하는 법만 제대로 본인이 알고 내가 운동해도 마음이 놓인다는 걸 안다면 환자들이 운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도수치료를 10번 받는 게 낫겠냐? 집에서 본인이 매일같이 30분씩 운동하는 게 낫겠냐? 저는 도수치료 요렇게 할 것만 받지 말고 운동 본인이 하라고 합니다. 본인이 운동 안 해주면 도수치료 매일 와서 받을 거 아니면 의미 없어요. 우리가 주사로 오십견을 풀어주는 게 아니고 통증을 줄여서 운동을 잘 해주기 위함이기 때문에 사실 주사도 잘 놔줘야 되고, 통증이 어느 정도 감소가 되는데 그 100% 감소가 안 돼요. 한 20에서 30%밖에 감소가 되진 않거든요. 그러면 그 정도만 돼도 거기서 운동을 해줘서 풀어줘야 돼요. 근데 운동 방법을 잘 알아야만 다치지 않고 운동할 수 있어요. 힘줄이 괜찮다는 거를 보고 운동을 하면 됩니다. 뭐 오십견은 뭐 옛날부터 수술했나요? 그렇지 않아요. 그럼 오십견은 언제 수술하냐? 주사 맞고 이렇게 운동하는 경우가 아닌 경우, 다른 데서 주사 엄청 맞고 충격파 이미 10번 했고 도수치료 10번 했는데 내가 또 주사 놓고 하자는 건 환자한테 그거는 너무 가혹한 거거든요. 그럴 때는 저는 MRI부터 찍어보세요. 그런 분들이 MRI 안 찍어본 사람 되게 많아요. 뭐 충돌증후군이 약간 있든지 아니면 오십견이 너무 타이트하다든지 그럴 경우에는 그냥 수술적 치료를 고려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아, 하고 싶은 얘기가 하나 더 있는데.
하나요? 아, 하세요. 네.
네, 하고 싶은 얘기가. 오십견이 어렵지가 않아요. 힘줄만 괜찮으면. 근데 진짜 어깨가 너무 너무 아파요는 둘 중에 하나예요. 오십견이거나 석회성 건염이거나. 정말 엑스레이 괜찮고 MRI 상에서 정말 괜찮으면 주사 한 두 번 맞고 운동해도 뭐 진짜 열심히 하시는 분들 2, 3주 만에 좋아져요. 그거를 계속 그냥 주사 맞아도 효과 없다 생각하시고 계속 막 1년, 2년째 고생하시는 분들 마음이 너무 아픈 거죠. 오십견 환자가 생각보다 너무나 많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